이천이십사년 이월 십오일 목요일 한국일보 사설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대통령의 지방순회 민생토론, 총선까진 중단해야. 윤석열 대통령이 십삼 일 부산을 찾아 대한민국의 제이 도시로 육성을 위한 글로벌 허브 도시 특별법을 제정하겠다고 밝혔다. 수도권 십여 차례에 이어 비수도권에서는 처음 열려진 국민과 함께하는 민생토론회에서 밝힌 청사진이다. 부산이 활짝 여는 지방 주제를 주제, 주제로 부산은 물론 인접한 울산, 경남과 관련한 각종 개발 사업과 기관 유치 등을 지역 활성화의 대책이 총망라됐다. 기왕에 나왔던 선심성 정책이 다수라 대통령의 총선용 행보라 해도 딱히 틀릴 게 없다. 공무원, 특히 대통령의 선거 중립 의무에 비춰 이래도 되나 싶기도 하다. 대통령실은 연중으로 윤 대통령의 지방순회 민생토론회를 열 계획이라고 밝혔다. 내달 중순까지 영남권과 충청권 지역을 두루 찾을 방침이라고 한다. 총선용 논란을 의식한 듯 국민 목소리를 경청해 정책에 반영하고 시비가 일지 않도록 주의하겠다는 입장이지만 얼마나 되는 국민이 총선용이 아니라는 말을 곧이곧대로 받아들일지는 의문이다. 물론 민심과 소통하고 정책을 홍보하는 일 또한 대통령이 할 일이니 선거운동과 딱히 구별짓기 어려운 게 사실이다. 논란을 의식해 국정에 뒷짐짓고 있으라는 소리라는 말도 일리는 있다. 역대 정권들이 그래왔듯이 집권 세력의 정책 개발과 홍보의 일종의 여권 프레임이기도 하다. 하지만 대통령의 선거 개입이나 아니냐는 구분이 어렵고 민생토론과 정책 홍보가 합법적 틀에, 틀에 있다 하더라도 사일공 총선을 두 달 남기지도 않은 시점에서 대통령의 전국 순회 민생토론 개최는 자제돼야 마땅하다. 윤 대통령 스스로 공정한 선거관리 의무를 더 엄격히 지키길 바란다. 선심성 지역개발 공약과 세제 등을 남, 남발하면서